자,
다 하고 온다고?
음. 이제 그 십이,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이제 태에서 처음 난 그리고 장손들이에요. 장자들 다 거룩하게, 거룩하게 구별을 하라는 것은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거룩하게 구별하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거룩은 진짜 성과 속을 구별하라는 게 아니라 원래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거룩하게 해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로, 그러니까 가인과 같은 존재들인데 그 대표인 장손들, 가인과 같은 선악의 대표인 가인을 면죄부를 줬듯이 거룩하게 구분하는 목적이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살게 해주시기 위해서, 살려주시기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게 돌리라. 그럼 하나님은 거룩한 걸 받는 거예요? 지금 제일 이상한 것을 받는다는 얘기야. 이상한 것을 어떻게 받는다? 거룩하게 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은 진짜 거룩해서 거룩한 것으로 받는 게 아니라 가인과 같은 이상한 것들을, 장손의 대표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거룩하게 받는다고 하니까 그게 거룩이 되는 거야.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은 정말로 거룩해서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게 아니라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 간단해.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데 은혜를 받게 되는 거야. 그게 은혜야. 그게. 이게 이제 십삼 장 이 절의 요약이고 삼 절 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마라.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애굽을 뭐라고 규정을 해요? 종으로 만들었던 그 나라 혹은 그 장소, 그 시스템. 내가 종 되었던 그 시스템, 종 되었던 시스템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해서 뭐를 하라고요? 유교병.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오는 교리, 선악, 지식, 이데올로기 이런 거 다 넣지 말고 유교병을 먹지 말고 그, 그런 것들을 다 버려라. 먹지 말라. 그러니까 양식이란 말이란 말이에요. 먹지 말라는 건 양식인데, 우리 인간은 육의 양식도 먹어야 살지만 마음도 양식을 먹어야 살아요. 마음의 양식을 먹인 애들과 마음의 양식을 먹이지 않은 애들의 차이점.
어, 불가리아에서, 아니, 루마니아에서, 루마니아에서 차우세스크라는 독재자가 있었어요. 삼십 년 넘게 아마 독재를 했을 거야. 이 차우세스크가 얼마나 사이코 소시오패스 나르시스트였는지 미친놈이야, 한마디로 말해서. 갑자기 정책 하나를 발표를 해. 지가 어떤 무슨 공부를 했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루마니아에 있는 전, 전국에 있는 탁아소 혹은 고아원, 뭐 그런 시설, 시설에서 아이들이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안아주지도 말고 업어주지도 말고 이렇게 스킨십을 하지 말라고 <coughs> 명령을 내렸어.
실험, 실험한 거야.
실제로 그랬어. 그냥 그 자기가 잘못된 지식에 기반한 거야.
아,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이제 서구학자들이 이제 차우세스크는 총 맞아 죽었어요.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쏴 죽여버렸어. 너무나도 막 나가는 독재자였고 무식한 독재자였거든. 그 두 부부를 벽에다 세워놓고 그냥 쏴버렸어. 이 시위대가. 그렇게 해서 죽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안아, 그 사람의 스킨십을 받지 못한, 안아, 안아줘야 할 때도 안 안아주고 업어줘야 할 때도 안 안아주고 이랬던 아이들을 이제 서구의 학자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추적을 해봤어. 이제 고아원이니까 다 기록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이들이 입양된 가정을 다 조사를 해봤더니 칠십 퍼센트의 그 아이들이 입양된 가, 그 가족들, 이제 그 칠십 퍼센트가 그 가족들이 상해를 입었거나 죽임을 당했어.
그 아이들로 인해.
어, 아이들로 인해서.
어.
그 아이들이 그렇게 자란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로 성장하게 된 거야.
감정이 없는 애로 자라게 되네.
사이코패스로. 그리고 쇼크를 받은 거야. 근데 그걸 이제 서구의 학자들이 연구하다가 역으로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스킨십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 하고 연구를 해봤더니 놀랍게도 한국이 된 거예요. 한국에서 태어난 애들은 다섯 살 이전에 발이 땅에 닿질 않아. 업고 다니잖아. 업고 다니고 안고 다니고 업고 다니고 안고 다니고. 그러니까 스킨십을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우리라는 말을 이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빨리 경제 성장을 이루었냐면, 그러니까 우리 새마을 세대, 우리 부모 세대들이잖아요. 우리 부모 세대들 그리고 우리 세대까지는 뭐가 있었냐면은 우리는 일요, 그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했어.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열두 시간을 일해야 되는 줄 알았어. 열두 시간을. 근데 왜 열두 시간을 일해야 되냐? 내가 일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희망이 생기고 미래가 생기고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우리 가족이 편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를 나로 구분하지 않고 우리, 우리, 우리 가족이 행복해지는 이 심청이가 되는 거야. 심청이가 그 인당수에 그 버려지는 제물로 팔려나갈 때 자기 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서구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지. 우리, 그, 근데 한국 사람들은 우리라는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거야. 우리. 그러면 등에 업고 다닌 애들과 안아서 키운 애들과 스킨십을 전혀 받지 못한 아이들이 이렇게 천지 차이가 나는 것처럼 한국인들은 독특한 이 스킨십의 결과로 우리라는, 그리고 부모가 죽었을 때 가장 오랜 시간 동안을 추모하는 나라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에요. 서양인들은 죽고 끝나 그냥 가끔 절기만 가서 이렇게 예, 어, 이러고 어. 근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본인이 자식이 죽을 때까지 부모를 그리워하다 죽어. 왜? 그게 우리, 그러니까 스킨십 영향이라는 거야. 이, 이게 이제 행동심리학에서 밝혀낸 거예요. 놀라운, 놀라운 데이터야. 우리는 진짜 놀라운 거야. 그러면 이제 십삼 장 삼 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유교. 그러면 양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먹어야 되는 근육과 뼈를 키우는 이게 밥이 있고 그게 양식이야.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의 양식. 마음의 양식은 스킨십도 양식이라는 거야. 이건 굉장한 양식이에요. 그런 양식을 먹고 자란 한국에서 성장한 아이들과 루마니아의 차우세스크 아래서 스킨십 그 정을 한 번도 받지 못한 아이들의 그 마음 상태는 많이 달라지는 거지. 그 어떤 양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렸을 때 김민석 총리가 놀랍게도 저랑 어린 시절에 공통분모가 있더라고. 나이도 같지만 같은 육십사 년생이더라고요. 근데 우리 때에 만화가 막 들어왔다고. 근데 김민석 총리도 자기 외삼촌이 만화 가게를 했대, 만화방을. 그 학교 끝나면 당연히 외삼촌 집에 가서 만화를 엄청 봤다는 거야. 그 형 김민웅 교수란 말이야. 그 집안이 다 똑똑해.
그러니까 그 똑똑함이 어디서 나왔냐? 만화책에서 나온 거야. 나도 <laughs> 어렸을 때 나는 갈 곳도 없어서 만화, 만화방에 가가지고 열 시부터 엄마가 저녁 먹으라고 부르러 올 때까지 물도 안 마시고 화장실도 안 가고 하루 종일 참고 만화만 읽- 읽었잖아. 근데 그 만화가 뭐였을까? 나에게는 양식이 되었던 거예요. 다양한 내용들. 근데 그때 뉴스에는 뭐가 나와요? 불, 만화방은 불법 뭐 이래가지고 만화방 가는 걸 죄로 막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어요. 만화방이 죄라고, 죄의 근, 근원지, 뭐 악의 근원지. 아, 죄책감으로 만화 볼 때마다 결국에는 나도 독한 놈이지. 중학교 때 만화 끊었어. 딱 초등학교 졸업하면서 진짜 만화방 가고 싶고 만화책 보고 싶은 걸 끊었다니까. 만화책 자체를 끊어버렸어. 진짜 나도 독한 놈이야. 그 좋아하는 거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권위 있는 뉴스나 교회에서나 이런 말을 하니까 끊었어. 엄청난 죄책감을 가지고 있던 내가. 그런데 지금의 나를 키운 양식은 뭘까? 내 마음, 내 상상력, 내 마음의 어떤 상상력, 내 생각의 모든 양식은 만화책에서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화, 만화방에서 봤던. 그러면 인간의 양식은 두 가지야. 육의 양식 그리고 마음의 양식인데, 자, 유교병을 먹지 말라라는 것은 지금 겉으로는 무교병을 먹으라는 것은 이것은 좀 육의 양식이지만 실제 내용으로 뭐가 되는 거죠? 마음의 양식을 얘기하는 거야. 마음의 양식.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무교병을 먹으라는 거야. 유교병을 먹지 말라는, 무교병을 먹으라는 얘기는 애굽의 누룩을 넣지 마라. 종교의 누룩을 넣지 마라. 선악의 누룩을 넣지 마라. 이런 말이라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도 이, 그 마음의, 몸의 양식을 먹듯이 우리 마음도 이런 양식을, 이 누룩, 이데올로기, 선악, 이데올로기 분리하는 거, 그 성과 속을 자꾸 분리하는 거, 이런 것을 다 빼고 오직 있는 그대로 현실을 보라는 거야. 현실을 보고 현실을 체험하라는 거지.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먹지, 무교병을 먹는 목적은 뭐예요? 그곳에서 인도해낸 거야. 그러니까 그곳이 어디였을까요? 이들이 생각했던 에덴 동산 아니야. 바, 에, 이집트는 먹여주고 재워주고 살려주고 때 되면은 또 먹여주고 재워주고 월급 주고 했던 데 아니야. 노동력을 제공만 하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상 낙원이었지. 근데 거기서 인도를 해낸 거예요. 그럼 광야는 어떤 데예요? 불안한 데야. 알지 못하는 장소야. 도시 생활을 하던 그들이 광야에 나가서 생활을 하는 거는 알지 못하는 위험과 공포가 기다리고 있는 데라고 인도해냈습니다. 그럼 그 광야에 나가서 그 애굽에서 먹던 양식을 먹던 대로 계속 먹고 사는 사람들은 광야에서 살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도로 애굽에서 살고 싶어 할까요? 아, 그래서 유교병을 먹지 말라는 거야. 유교병. 자, 십삼 장 사 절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아빕월이 언제예요? 무교절이 끝나는 날, 무교병이 끝나는 날. 이게 아빕월이야. 아빕월. 아, 발음하기 힘들어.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오 절 다음에 하겠습니다. 오 절. 자, 예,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녹음하는 건 다.